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정겨운 시골길을 걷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찾아온 곳은 강원도 중에서도 정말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강원도 영월군입니다. 걸어가면서 주변을 살펴보면은 야트막한 야산과 나무숲이 이 주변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공기가 맑고 깨끗하다는 게 체감이 되고 있는 그런 영월군 북면인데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전원주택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주택을 살펴보면은 깔끔한 하얀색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 스페니시 기와를 얹어서 더욱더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전원주택에 포인트를 주는 빨간색 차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예뻐 보이고요. 마치 아담한 또 카페처럼 보이기도 하는 매물입니다. 가까이 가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의 출입 도로까지 왔습니다. 앞에는 전원주택 매물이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전용 주차장, 그리고 뒤쪽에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 일부분도 소유하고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원주택은 맑은 자연을 찾아 또 깨끗한 공기가 있는 곳을 찾아서 요양삼아 세컨하우스를 구하고 있는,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강원도의 천혜의 자연을 몸소 느끼고 체험할 수 있고 이곳에 거주하면서 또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은 이 자연적 입지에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 자연인 생활을 일부분 즐길 수 있는 환경도 갖추고 있는 매물입니다. 먼저 토지의 경계와 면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앞에 있는 대지와 뒤에 있는 임야를 포함해서 총 사백삼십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대지가 사백칠십 제곱미터, 뒤에 있는 임야가 구백오십칠 제곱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뒤에 있는 임야 일부분을 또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 텃밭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평 스물다섯 평 주택입니다. 참고로 강원도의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벽 두께도 두껍게 또 시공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 내부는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마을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인데요. 현재 주인분께서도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해당 전원주택을 이제 팔게 되면은 내부에 있는 집기류까지 모두 드린다고 합니다. 신형 티비와 냉장고, 에어컨 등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인 물품을 빼고 내부 집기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서도 가전제품 사는데 비용을 절약하고 세이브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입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점에서 티맵 내비게이션 검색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가장 가까운 아이씨가 제천 아이씨 차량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까운 하나로마트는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입구에서부터 다시 한번 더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위쪽으로 쭉 올라오면은 왼쪽에는 주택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주택이 있고요. 오른쪽을 보면은 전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주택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이 뒤편에 있는 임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야의 면적이 이백팔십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야 중에서 일부분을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뒷마당으로 와서 보면은 이쪽 텃밭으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이렇게 아담한 텃밭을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위로 보면은 이렇게 철 파이프가 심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조금 더 뒷부분까지 임야 경계입니다. 텃밭을 더 넓게 쓰길 원하시면은 윗부분도 정비를 해서 텃밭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여기서 확보되는 주변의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이제 봄과 여름이 되면은 더욱더 예쁜 이 강원도 영월의 모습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 앞마당은 소나무 조경으로 되어 있고요. 앞은 계단식으로 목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와서 보면은 위에는 빨간색 포인트를 주는 차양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의자와 테이블을 두고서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서 이렇게 풍경을 보는, 강원도의 풍경을 보는 맛도 있는 매물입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서 내부로 들어가면은 먼저 현관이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주방과 왼쪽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이번 주택의 특징은 바로 요양과 건강을 생각했다는 점인데요. 편백나무로 모두 내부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구도 그렇고요. 우드 인테리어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또 주인분께서 자랑한 부분이 바로 단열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중에서도 벽 두께를 상당히 두껍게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앞에 또 거실창을 보다 보면은 어, 상당히 또 두껍게 시공을 해서 겨울철 추위 대비가 상당히 잘된 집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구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거실이 있고요. 아까 주방을 보여드렸고 왼쪽에는 다용도실과 욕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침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는 보일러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보일러와 함께 세탁기를 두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이 세탁기도 모두 같이 드립니다. 신형 통돌이 어, 세탁기입니다. 거실 모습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을 보면은 여기에 티비가 있고요. 위에 에어컨 모두 함께 드리는 겁니다. 매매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거실 창으로 가보면은 여기서 확보되는 주변의 풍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침실입니다. 침실 내부도 편백나무로 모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우드 인테리어로 시공을 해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먼저 여기 다용도 창고의 모습입니다. 다양한 짐을 또 정리해 두기에도 용이하고요. 안쪽은 욕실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된 비교적 신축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내부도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주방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현관을 다시 지나서 건너오면은 주방입니다. 주방 깔끔합니다. 일자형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식탁을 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을 바라다 보면은 또 강원도의 멋지고 깨끗하고 맑은 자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 이 구 전기렌지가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큰 냉장고는 이 반대편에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가면요, 또 추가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창고로도 쓰고 서브 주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문이 있는데 이 문을 열고 보면은 바로 뒷마당으로 이어집니다. 뒷마당으로 편하게 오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강원도 영월군 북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매물입니다. 맑은 자연과 깨끗한 공기를 찾아서 요양 삼아 오실 분들에게, 또 그러한 자연 입지를 자랑하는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촬영하는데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촬영은 무료입니다. 토지, 전원주택, 펜션, 상가주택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